해안순환도로 황산도안, 선도안, 동거.
여기서 들어가도 될걸? 불들을 막 켜놨는데?
오, 가로등을 갖다 놨냐? 이쁘게 해놨네? 여기 상가들이 지금 안 하잖아. 그러니까 대도 된다고.
여기도 참 있네. 우리 옆에 될까 앞에 될까? 저 앞에 대자 있어. 물이 들어오나 여기까지? 저기 하나 외딴 섬이 저기 무슨 섬이지?
몰라, 깜깜해서. 하나도 모르는데 지금 깜깜하니까 더 모르. 괜찮아?
귀신 같아.
그치? 어? 조명 다 됐어? 만족해? 소고기.
소스야? 음, 더 싫어.
얘는 이제 끓으라고 이렇게 놔두고 이걸 빼먹었네.
음.
하도 재료가 많으니까 또 까먹었네.
파도 좀
근데
강화 쪽이 좀 더 춥긴 하다.
그래?
어, 인천
북쪽으로 와서 그런가? 어?
과메기 좀 잘라야 되지 않을까?
음.
아유,
꽁치야, 꽁치. 꽁치가 있고 청어가 있잖아. 얘는 꽁치.
꽁치가 맛있어. 꽁치가 맛있어. 청어가 맛있어?
나는 꽁치가 좋던데. 왜냐면 청어는 좀 빵이 크잖아. 그래서 쫀득한 게 좀 덜해. 얘는 빵이 없잖아. 날씬하잖아. 그러니까 쫀, 쫀득쫀득한 거지.
맞네. 어? 안 와.
양이? 청양고추는 쓸어야 돼.
매워?
근데?
칼로. 근데 그거 자르지 왜?
아, 난 너무 맵길래 그거. 그치? 이 정도면 먹기 좋지. 아, 소매가리를 한 번에 처음에 먹으라고 이렇게 하고.
저는 강화도에 왔습니다.
강화도? 강화야?
강화도 여기 황산 낚시터 옆에.
어우, 이게 마늘종 이런 것도 있어. 과메기. 과메기는 요만큼 들어있고 전부 야채.
맛있네, 과메기.
응.
비리긴 하다.
음, 생선 종류가 되게 있어. 이게 삐딱하지? 국물이 좀 쏠리지? 희한하지?
치마를 어디다 찍어 먹는 거야?
이거 다 싸고.
통에다?
같이 싸는 이것저것 막 취향껏 싸는 거야. 다시마도 올리고 배추도 올리고. 배추를 너무 큰데?
어!
어우,
어휴, 야, 쏟을 뻔했다, 야, 이거 맥주.
일이 커질 뻔했다고 지금 정리하려면.
아,
다른 일이 큰 게 아니라 술이 없는데 쏟아서 일이 큰 거지. 맥주 하나인데. 하나도 아니었어 지금 파.
맛있어, 그래도.
이게 꽁치를 이렇게 말리니까 맛이 특이해. 또 이렇게 먹을 생각을 했을까, 꽁치를? 응? 일 년 내 두고두고 먹으려고 생각하다 보니까 이렇게 요리법이 나왔나 본데? 아, 근데 이렇게 차에서 자버릇하다가 전에 텐트에서 잤잖아. 근데 막 뭐 조금만 떨어져도 소리가 막 또 나니까 텐트에 뭐 떨어지는 소리. 아우, 신경 되게 쓰이더라.
그게 차에서는 약간 좀 안정적인 게 있잖아.
응.
텐트는 그게 뭐 하나 떨어져도 탁탁탁탁 소리가 나니까 바람 불어도 소리가 나.
비 오는 줄 알았어. 아, 이게 솔밭 밑에다 댔는데 그 바람에 소나무까지 툭툭 떨어지는 소리가 어 그렇게 크더라니까. 자다가 확 탁 깼다니까. 어, 나 비 오는 줄 알았어. 타타타타 그리고 떨어지길래 밤새.
음.
텐트에서 깊은 잠을 잔다는 게 무리야. 그래?
거기다 이제 바람까지 불어봐.
바람 불고
씨, 나는 진짜 바람 불 때 텐트 그 헐렁거리는 소리가 너무 싫은 거야.
응. 못 잔다니까.
응?
헐렁대는 것만이 아니라 뚝뚝 떨어지는 소리에도 못 자겠다니까.
아니, 그런 말을 안 쓰잖아. 습설이라는 게.
습설이 내린 지가 백십칠 년 만에 처음이니까 안 썼지. 그동안에 이런 눈이 안 왔으니까 습설을 말을 쓸 일이 없었지. 근데 이번에 온 거지. 습설이. 텐트 다 무너지고 막 그랬으니 방심해갖고.
응.
아, 이게, 이게 하나 때문에 이렇게 뜨뜻한데 이거 여름에 여기서 불 떼고 먹으려니 너무 덥지. 여름에는 여기서 불 피면 안 돼, 차 안에서. 넓적당면 먹어봐. 이거 되게 맛있어.
아, 근데 딱 불고기인데, 이거? 당면. 오케이.
맛있어? 아, 소리가 아주 둔탁한데?
컨디션이 안 좋네. 줘봐. 내가 한번,
이상한데? 이상한데 오늘?
내가 한번 해볼게.
그지? 내가 봤을 땐 술이 요 정도 있을 때가 소리가 제일 이쁘네.
응, 응. 이걸 어느 정도 먹었을 때 여기다가 밥을 딱 해서 어, 볶으면 불고기 덮밥이 아니야 이거.
응. 볼까?
응.
그치? 한번 나갔다 올까?
깜깜하죠. 뭘 밖에 나가. 깜깜해서 아무것도 없어.
왜 여기를 인제 왔을까?
응, 응.
안성하면서?
아, 여기 너무 좋은데. 뭐 차박 금지 이런 거 없잖아.
없어.
응. 그게 좋아. 아우.
쏘다가 부서지는 소리가 나지.
그래?
오늘 막잔. 물이 있던 흔적만 있네. 어떻게?
밤새 들어왔다 나갔나?
왔다 간 거야? 어떻게 된 거야?
저렇게 불을 많이 켰을까?
오징어 잡이 배가 저렇게 많기잖아.
음, 이게 동해안도 아니고 뭐 오징어 잡는 건 아닐 거고. 쭈꾸미 잡나?
아니, 요새 오징어가 동해에서 번쩍 서해에서 번쩍 그래.
홍길동인가?
응. 이쪽으로 쭉 나오네.
빈차 같아?
못 찍나 그래서? 다 빈 거다?
음.
거기다 배를 댄다고?
어, 배를 접안시키는 거. 쪽배들 있잖아. 응? 어, 낚시하시는 분들 있네, 많은 여기. 응. 낚시하시는 분들이 좀 어르신들인데, 아주 전문가들 같은데? 뭐 좀 망둥이나 이런 거 잡나?
어우, 난 추워서 하루도 못하겠네.
어, 그러니까 저 정도면은 뭐
고수야, 고수.
고수들이 고수들. 추위고 뭐고 없어.
이 정도 추위쯤은 개의치 않아.
어. 아, 여기가 전망대 일.
물 좀 들어왔으면 좋았는데 지금 항상 물 없을 때만 다.
지금이 물 들어오는 때나 봐. 물이 비친 거 봐.
그냥 뭐라 하냐면 물비밀.
야, 멋있는데 저기.
아우, 진짜 조그맣다 참새, 그지?
당연히.
어, 어디 갔어? 다?
어?
다 어디 갔어?
저쪽으로 날아갔어. <laughs> 어, 참새 많네. 참새 밭인데 여기?
추워라. 아우, 손이 얼었어. 산책 갔다 와서.
어, 날씨가 오늘 추워. 아, 영하 오 도더라고.
루돌프가 이제 나올 때가 됐구나.
이만한 캠핑 장소도 없다. 차박 장소도, 그지?
응, 응.
조용하고 이렇게 전망 탁 트이고 그런 데는.
바나나가 어제보다 더 달아졌어. 이게 숙성됐나? 아우, 따뜻한 거 먹으니까 그냥 온몸이 싹 녹네. 손도 녹고. 음, 옥수수 본 거지.
여기는 어디다 준 거야? 소금입니다.
소지주.
맞아, 맞아. 강화.
해갖고 낮에 두 시까지.
어, 새벽 네 시.
가격이 적당해, 가격이. 가격이 맛있다.
야, 화장실을
집도 있네. 빵도 팔고. 왼쪽이 변수다, 왼쪽이.
옛날에 우리 학교 다닐 때 이런 수가 이랬는데.
어, 다 막았네, 밑에는. 색깔에만 남기고 싹 깔끔하게 했어. 경운기가 하늘로 올라가게 생겼네, 지금.
어.
포크랑 안 챙길 거니까 또.
응. 야, 이거 좀 크다.
완전 골동품은?
어, 완전 골동품인데? <laughs> 야, 이거 뭐냐, 이거.
물이 많다. 어떻게 내려 흘러나오네, 이쪽에서 밑으로. 강화 경제를 또 얘네가 살릴 수 있겠다. 손님이 많이 오니까.
뭐라고 쓴 거야, 이거?
있어. <laughs> 마음의 소리.
구자 먹습니다, 구자. 그리고 이거는 독자.
구독자가 점점 없어지잖아. 이거 먹어버리니까.